Ready ready.
빙빙 돌고 있어.
나왔어요.
좋아요.
Go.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
꿈에 하나.
해마 시장 줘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제가 시장이 된다면
오케이.
<laughs> 대화님 자고 있는데?
공봉으로다가 싹 다 impostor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인가봐. 나는야 경찰 누구를 막아볼까나. 행수 나가이? 하하하.
누구세요? 사랑해요. 오지마!
<laughs> 아니 프린 죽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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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진짜 많네. 와.
아.
어?
아이고.
주사리야. 레전드.
아이고.
어떻게 할까요?
이러면 건띠 해야 되긴 해. 할 게 없어.
아, 똑똑해서 죽는다. 삐양.
한 번 더!
아, 두 명이 나와서. 오! 아니! 뭐야!
해마야 사랑해!
어젯밤 저희 집에 두 분의 손님이 찾아오셨습니다. 한 분은 저에게 칼을 들이밀고 한 분은 저에게 주사기를 들이밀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살아나신 거예요?
네!
그리고 킬이 하나도 안 났어. 그럼 경찰이 하나 더 막은 거네.
나 정병인데?
일단 저는 시민이죠? 그리고 해마님도 시민입니다.
저 죽을 각오로 말할까요? 아카님 같아요. 아카님한테 갔더니 살인이 안 일어났어요.
나 진짜 미안한데 해마님, 님 정신병자임. 제발 정신 차려라.
안 막혔나 보다, 아카님.
근데 제가 저기 갔는데 살인이 안 일어났잖아요.
아니 씨, 이거 내 뭐야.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설백이 내가 살렸어.
야, 아카!
그럼 나 할 말 있어. 나는 싹혐이 아니라는 걸 일단 얘기하고 싶어. 살아야 될 것 같아.
설백님 내가 살렸는데?
예.
어?
내가 나 죽으면 확실히 나오거든? 어이구.
자, 행수 밀고자. 나랑 해마티엘 정병이고 새싹 아카 둘 중 한 명이 거짓말 치고 있는 거고.
미치겠어요.
진짜 뒤질래? 아카님 달면 돼. 내가 치카님 방금 살렸거든. 뭘 살려? 칼 두 번 찔렸는데! 아, 미치.
나 열받아서 말해. 나 마법사고 나 시민편 살게.
세상에. 아카씨 오늘 저녁에 뭐 있었나요?
네.
나갈라 했는데 막았어.
오케이. 새싹이야.
이건 새싹 따는 거 맞아.
나머지 인포 하나 알려줘봐. 내가 찍어 맞춰서 죽이게.
인포 미르다요 아니면 시렉 같은데.
제발.
오케이, 그럼 나 미르다요한테 간다.
맞잖아.
내가 막았어. 어둠보다 붉은 핏물이요. 어쩌고 저쩌고 드래곤 슬레이어 이씨. 차 상쾌 저 죽여주세요.
<laughs>
맞네. 미르다요 맞네.
치카야 그럼 그거 할래? 우리 맞추기 할래? 맞추기?
누가 누군지 맞춰볼까?
다음에.
난 가잖아. <laughs> 난 가잖아. 내가 몇 명을 살렸는데. 아.
과연 치카의 결과는?
난 재미없는
피카츄는
역시 치카 간다살이야.
아브라카다브라! 내가 정점에 서겠다.
아니, 이거는
아 이거 50% 확률로 죽었어.
네, 나머지는 다 알아서요.
아닌데?
왔어요.
새우가 됐네 갑자기 새우는.
아니 what the fuck?
난 설백이 슈퍼 세이브 했는데 왜 내가 의심받냐고 젠장.
아 개웃기네.
나는 내가
아카짱 좋아한다.
좋았다.
저 좀 그만 죽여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프리야 시장 줄게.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
아, 제발 돌려요. 저 여러분 그만 죽이세요 처음에.
아 누구를 죽이지? 힘들어 보이는 해마님의 직업을 뺏어서 편안하게 만들어드릴까?
봉쇄죠?
어 나야?
일단 아야가 죽은 거 보니까 범인은 제가 보기에 새싹이가 분명합니다.
저 아니에요.
인정합니다.
감정으로 추리하시면 큰일 납니다.
당신이요?
아니 저 중요한 역할이에요. 저 아니에요, 진짜.
새싹이가 중요한 역할이면은 그것 또한 시민이 줘요.
아니에요. 아까
되게 논리적인데?
정보 없어.
네,
건띠해.
건띠해.
건띠하랍니다.
이거 새싹님 죽이고 내가 그 중요한 직업 대신 해줘야겠다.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뭘까요? 살렸어.
아, 놀란 거 보니까 치카네.
네, 치카씨 달면 돼요.
정신병자일 수도 있지 않나요?
아, 그런가?
그러니까요.
이거 행수님 다는 게 맞을 것 같아.
뭐 이유는 뭔데요?
안 물어봐 주시면 안 될까요?
그럴 수 없어요.
아무 따로 투표를 하는 건.
행수를 내가 막았는데 그 킬이 안 났잖아.
아, 막았다라.
다시 살아났는데요.
저는 막히지 않았습니다.
내가 1라에 설백이를 맞고 킬이 1kill이 났고 치카를 2라에 맞고 나서 킬이 안 났거든? 치카는 확정인 것 같고 만약에 치카가 맞으면 설백이까지도 확률이 높을 듯.
나한테 그만 와!
잘 가라 치카야.
아니.
하하 슈.
잘 가요.
미르님이 경찰이니까 어차피 마법사한테 죽을 거 내가 죽어서 경찰을 이어받아주겠어. 아, 나 막으러 오네. 이럴 수가.
와우.
와우. 어?
도둑이 이렇게 활동을 안 하는 거면은 기회를 보고 있네. 도둑 누구예요?
누구예요?
묘수병 이거 해마님인데.
어.
아, 이거 묘수병 있거든 해마님.
이거 근데 직업 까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러면 못 이기는데?
저 정병 아니면 경찰이요.
난 이사였던 것.
나는 계속 경찰이었는데.
정병 맞을 듯 100%.
그러니까 정병 아니면 뭔데?
아니, 원래 밀고 다녔는데 이게 아니니까 내가 정병이지 사실.
네.
해마가 맞는 것 같아.
아유, 졌다 이거. 아.
이거 내가 미르님을 죽이고. 에헤헤헤, 내가 경찰이다.
와.
도둑이 가져갔네.
도둑이 가져갔어 경찰을.
근데 저희가 경찰이 아닐 수도 있어.
정병일 수도 있고 경찰 수도 있지. 저는 실행님이 의심스러워요. 왜냐면 밀고자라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번에 자기가 증명을 했어야 했어. 밀고자 아니면 정병인 거를.
아, 맞네.
그네.
달던가.
그래, 그럼 달아야지.
왜 내 거짓말을 안 믿어주는 거야 진짜.
이제 남은 게 행수, 아카, 헤마티엘인데 헤마티엘 정병이 그러면 아카를 막고 안 나오네? 행수를 막았어야 됐나?
나왔네.
아이고 저런. 제가 경찰입니다. 아카님이 막았는데 아카님이 안 나왔어. 마법사겠죠?
제가요? 선배님 혹시 아닌데? 정병이 있을 수가 없는데?
제가 미르다요를 죽이고 경찰이 되었습니다. 설명이 됐을까요? 아카 당신 마법사지?
요수 행동할라 했는데
도둑을 잡지 못한 죄.
아까 바보, 아까 바보, 아까 바보.
아, 설백님 잘한다.
네, 죄송한데 진짜 바보는 마법사한테 두 번 찌른 impostor예요.
아, 진짜 왜 안 죽냐고.
아니, 왜 두 번이나 찔러?
아니 여러분 게임 좀 시켜주세요.
오케이, go go.
해마티에 한 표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저도 해마님 드릴게요.
저도 해마티리요.
나는야 조사관 프린을 조사한다네. 흠흠흠.
Good morning everyone.
아, 정신병자.
그래, 한 명밖에 안 죽은 거면 그러니까.
경찰이 막았을 수도 있을 듯.
어.
왜 안 자는 거야?
자, 다음은 행수님. 그 아유, 당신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나나나나나나나나나 굿모닝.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도둑인가?
혹시 뭐 어젯밤에 저희 집에 온 사람 있나요?
무슨 일 있었나요, 아야님?
저희 집에 경찰이 왔었어.
아하.
그래서 만약 나한테 온 사람은 정병이 아닐 것이다.
아, 나 근데 지금 내 안 돌아가. 나 이제 행수님이 만약에 도둑이면. 똑똑해서 어? 에? 와우! 레전드 전드 레전드. 아니 우리 집 파티였잖아. 아니 뭐야, 맛집인데? <laughs>
실행이 당황했는데 표정이?
아! 음? 일단 지난밤 저희 집은 거의 강남역 11번 출구였습니다. 경찰이 절 막았고요. 킬러가 왔고요. 그리고 의사가 살렸습니다.
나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보통 시민 아니면은 그렇게 말을 하던데.
그러니까 좋은 직업이냐 나쁜 직업이냐 하면은 좋은 직업이야.
우리한테는 안 좋은 직업 아닌가요?
어라? 어이없네. 전판 살인마였다고!
시래가 내가 만약에 정병이 아니라면 날 도와줘.
알았어.
설백님 마법사인 것 같은데 조심해.
저건 진짜 아니에요.
아까 살렸다 하지 않았어?
근데 마법사가 살린다는 거짓말 많이 치긴 해.
오케이, 나 하나 말할게. 프리님 본인을 믿으세요.
나 죽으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쩔 수 없어. 나 마법사가 아니거든. 해마티에를 검색해.
저런.
이거 아야를 달고 가는 게 맞을 것 같아. 아야가 못 나왔을 때 킬이 하나고 계속 그랬어.
궁지에 몰렸다고 생각하니까 직업 한번 말해볼게요. 일단 설백님 살린 거 저고요. 이번에 제가 푸린이를 살렸는데 푸린이가 죽었어요.
그러면 마법사한테 죽은 거고.
설백님 무조건 확시고 아까 푸린이가 시랭님한테 도와달라 했잖아요. 그러는 거 보면 시랭도 확시긴 한데.
그러면 헤마티엘을 달아야 돼요. 헤마티엘이 마법사야. 마법사는 투표로 죽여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어요. 제가 조사관이고요.
해마님 달아야 돼.
나 아야 시렉 시민이고 치카 새싹이 저거다. 아,
문이 열리네요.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네요.
내 녹았어.
난 경찰이 맞아.
그지, 시뻘건 경찰이겠지.
<laughs> 난 경찰이
<laughs> 아, 나 내 녹았어.
아, 해마틸부터 죽이죠.
해마님을 먼저 죽이죠.
왜요?
어차피 해마틸 시장이지만 저희의 편을 들어주신다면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피해를 입지 않겠습니다.
네.
네, 은혜를 갚을게요.
근데 어차피 막판인데 무슨 은혜를 갖고 제가 왜 님들을 도와야 되죠? 어차피 난 죽을 건데.
아이 왜 이래. 아이 어차피 아이 이거 이러지
나 그냥 이번 판 갈통되면 그냥 끝까지 갈등하면 안 되나?
아이 이러지 마. 이거 맞아요?
갈통이 되느니 분탕이 되겠다. 차라리 헤마티엘을 이기게 만들어주겠어.
또 한 명이 죽으셨군요. 아하하.
두 분 설백으로 이행시 각각 해보시면 제가 투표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시장이라서 투표 아닌가요?
어? 이걸 날 달아?
누가 달았어?
나는 안 달았는데.
또 거짓말한다 너.
어차피 끝났어. 둘 다 졌어.
내가 해마님 투표하면 새싹님이 이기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않나?
이렇게 해볼까?
어?
잘 있어요.
왜 죽어?
아니야.
시장이라서 표 2개 아니야?
나한테 권한이 있었어. 마법사를 이기게 만들지 마피아를 이기게 만들지.
아, 도적이었어?
응? 새싹이 아직도 이해 못했어요?
선생님
진짜예요?
와, 아니 새싹이 진짜야?
왜? 시장 2표 아니야?
시장은 1.5표일걸?
아, 왜 2표로 알고 있었지?
4시간밖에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그니까
이상하다.
그럼 별로고?
한 16시간은 한 거 같네.
2부 발레전 한다 하지 않았어?
아니야. 미안해. 다신 내가 그런 말 안 할게. 내가 다신 그딴 말 하지 않을게.
이제 해방이야 우리?
다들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마지막인데 잘 헤어져요.
수고했어요.
고생했어.
바이바이.
고생했다 고생했다.
안녕.
바이.